자, 여러분들 이어서 해봅시다. 자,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이 %d, %x, %o 이거는 정수다, 정수. 정수는 영어로 뭡니까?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죠. Integer, 그죠? Integer. Integer가 정수다. 우리나라 말로. 자, 근데 너무 기니까 이거 다 떼고 그냥 int 요렇게만 보자. Int. Int. 자, 그래서 %d냐, %x냐, %o냐 라고 해서 이런 걸 그 어떤 키보드로부터 데이터를 입력을 해서 받은 그 데이터를 저장하고 싶을 때는, 그래서 변수를 만들고 싶을 때는 이 변수를 만들 때 바로 이 int라고 하는 키워드, 그 글자를 써줘야 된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실수인데, 이제 그룹 1에 이건 정수. 실수죠, 실수? 실수. 실수인데 얘를 F는 float. 그래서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키보드로 받을 때 실수형으로 데이터를 입력받고 싶을 때, 뭐 0.5 이런 거, 0.5냐 1.2냐, 여러분들 이거 실수지만 여기 실수죠. 1.2 자체는. 정수는 어디에요? 정수 0.5의 정수는 0입니다. 0. 0하고 0.5는 엄청 다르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구분이 돼 있어요. 정수와 실수를 표현하는 방법이. 자, 근데 우리가 키보드로 어떤 실수를, 이런 0.5와 같은 데이터를 키보드로부터 쳤어요. 이렇게 입력했어. 그럼 이 입력한 이 0.5라는 데이터를 저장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저장하고 싶을 때? 저장하고 싶을 때? 변수를 만들어야 되는데, 변수. 이 변수를 만들 때, 실수를 만들 때는 어떤 키워드를 써줘야 되냐? 정수를 만들 때는 int를 써야 되지만, 실수를 만들 때 float이나 float보다 긴 거 더블을 써줘야 됩니다. 더블. 더블. 이걸 배워볼 거예요. 과연 맞는지. 자, 그리고 3번에 %e냐 %L이냐 L. 이거 L입니다. L. L. 아이고. L이에요. L. L, E랑 똑같은 표현이에요. 자, 이것도 3번도 실수죠. 실수. 실수. 자, 2. 기존에 우리 printf 하면서 2 배웠죠. 뭐 2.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표현하려면, 키보드로 받아서 입력하려면 이런 식으로 하라는 얘기예요. 자, 어쨌든 자, 포인트가 1, 2, 3 하나 봅시다. 자, 첫 번째 그룹 1, 1번부터 먼저 볼게요. 1번. 1번. 요거 봅시다. 1번. 정수, 아, 이거 잘못 썼네요. 출력이 아니고 입력입니다. 입력. 입력. 아, 이런 실수를 하다니. 출력이 아니고 입력입니다. 자, 정수 입력하기. 자, %d, %x, %o. 자, %d를 입력하고 %x를 입력하고 %o를 입력할 때. 자, 입력. 자, 여러분들 이거를 입력할 예제를 한번 봅시다. 자, 예제. 2-12.c 예제를 봅시다. 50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int a, b, c. 아, 자료형으로 int 정수형 박스를 3개를 만드는데 이렇게 3개. 얘 이름은 a, 얘 이름은 b, 얘 이름은 c로 만들었어요. 아, 다시 할게요. 너무 크게 썼습니다. 자, integer형으로 박스를 하나, A라는 박스 하나 만들고 B라고 하는 박스 만들고 C라고 하는 박스 만들었어요. 자, 그럼 메모리 주소는 어떻게 됐다고요? ampersand A. 메모리 주소 이렇게 ampersand B. 여기를 ampersand C. 이렇게 보자. 자, 그리고 1번 printf 10진수 정수 한 개 입력. 자, 1번 10진수 정수 한 개 입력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기 10을 쳤어요. 키보드로. 10을 딱 치면 2번이 돌죠? 스캔해와라. F 어떤 포맷으로 읽어오느냐? %d 형식으로 읽어와서 그걸 ampersand a라고 하는 주소에다 넣어라. 10 쳤으니까 여기 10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10. 요 ampersand a라는 그 주소를 보고요. 우리 택배 아저씨가 그 물건 전달할 때 주소 보고 전달하지 여러분 얼굴 보고 전달하지 않습니다. 그쵸? 그쵸? 주소. 그래서 주소가 필요하다. 자, 그래서 3번을 봅시다. printf 여기서부터 여기를 찍어내죠. 10진수 %d, %x, %o. A의 저장 공간에 들어가 있는 값은 10입니다. 이렇게 10. 그쵸? 10을 10진수로 출력하고 10을 16진수로 hexadecimal 10을 octal %5로 찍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10 A 알파벳 A, A는 10진수로 10입니다. 자, 8진수 12 이렇게 돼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4번 봅시다. 4번. printf 16진수 정수 한 개를 입력하세요. 자, 여러분들이 어떤 데이터를 20으로 쳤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 20이 10진수인지 16진수 어떻게 알아요? 이 22, 22. 그쵸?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키보드로 읽어올 때는 저장할 때 scanf 읽어오는데 어떤 형식으로 읽어오냐? 데이터 20을 16진수 형태로 읽어와라. 읽어와서 그걸 ampersand b에다 넣어라. 그래서 이 여기다가 20을 넣은 거예요. 20을. 여기다 20인데 이 20은 16진수 20입니다. 10진수 20이 아니고. 자, 그래서 6번 물어봅니다. printf 10진수 %d, 16진수 %x, 8진수 %o b에 저장된 값을 10진수로 출력하고 16진수로 출력하고 8진수로 출력해라. 여러분들 그 10진수 12, 16진수로 얼마고 10진수 얼마고 8진수로 얼마예요? 계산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그쵸? 그래서 컴퓨터가 이렇게 계산해 주는 거예요. 이런 원리로. 자, 7번 봅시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요 결과가. 그쵸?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봅시다. 이제 색깔 바꿔, 색깔이나 형광펜으로 좀 봅시다. printf, 팔진수 정수 한 개를 입력하세요. 그렇게 팔진수 정수 한 개를 입력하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30을 쳤어요. 팔진수 30을 쳤다고요. 자, 그러면 scanf 읽어오는데 어떤 형식으로 읽어오느냐? 팔진수로 읽어와서 %c 그거를 m%c 여기다가 저장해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장한 30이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 C라고 하는 메모리 공간의 주소에 여기 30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현재 지금 C라고 하는 메모리 공간에는 30이 다 들어가 있는데 요 30을 하나는 10진수로, 하나는 16진수로, 하나는 8진수로 찍어내니까 마지막 10진수 24, 16진수 18, 8진수 30 이렇게 되는 겁니다. 8진수 30은 그래서 10진수 24, 16진수 18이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렇게 2-12.c를 보시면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좀 쳐보세요. 이렇게 scanf 함수 3개를 써서 우리가 int형으로 데이터를 만들었죠. 정수 데이터, 정수 데이터. 그쵸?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정수니까요. 정수, 정수. Int의 full name은 뭐라 그랬죠? integer. 그죠? 그럼 integer는 한국말로 뭐? 정수. 그죠? 그래서 int a 이렇게 만들면 a라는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쵸? 세미콜론은 문장의 끝이라 그랬죠. 그쵸? 그럼 만약 이렇게 만들었어요. int x, y, z 이렇게 해놓고 세미콜론을 막으면 어떻게 하는 얘기입니까? X 공간 만들고 y 공간 만들고 z라는 공간을 한 번에 이렇게 해라. 그죠? 그럼 요거하고 같은 표현은 뭡니까? 이렇게 쓸 수 있죠. Int x 세미콜론, int y 세미콜론, int z 세미콜론. 자, 요거랑 오른쪽에 있는 표현이랑 같아요. 컴마를 썼으니까. 그쵸? 요거는 세미콜론을 써서 엔터를 치고 한 문장씩 한 문장씩 쪼갠 거죠. 그죠? 자, 여러분들 이 얘기 이해가 잘 되실 수 있도록 예제 50페이지 2-12.c에 가셔서 예제 2-12.c를 다 쳐보시고요. 키보드로 타이핑을 해보시고 51페이지에 나와 있는 4행부터 그 16행까지 그 분석 그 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읽어보세요. 자, 이번에는 실수 입력하기를 한번 배워봅시다. 실수를 입력하는 거. 자, 그래서 %f, %lf, %e, %l입니다. Le, le. 자, %f를 데이터를 %f 형식으로 데이터를 입력받는다라는 것은 실수 형식으로 입력받는다 그랬죠. 그죠? 그렇게 받았을 때는 어디다가 저장을 해야 되냐면 변수에다 저장해줘야 돼요. 그쵸? 변수, 변수. 그래서 실수형 변수, 이 %f의 형식으로 그 입력받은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변수를 만들 때는 이렇게 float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써야 돼요. 예를 들자면 float a 이렇게 쓰면 a라고 하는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이 공간은 실수를 저장하는 공간. 자, 근데 여기 %lf가 있습니다. %lf 소수점 6자리를 초과하는 것까지 받아들일 수 있는. 자, 그런 경우에 때는 더블을 써야 된다. 더블, 더블, 더블 두 배니까요. 그래서 더블 B 이렇게 하면요, B라고 하는 공간이 이렇게 딱 생기고 요 공간이 B다. 자, 그럼 여기는 뭐? ampersand B의 주소, 여기는 ampersand A의 주소다. 선생님, 꼭 이 변수 이름을 A, B로 적어야 되나요? 아니요. 여러분들 그 마음대로 변수 이름을 지으면 되는데 그 변수 이름에는 짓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 규칙은 다음 장에서 배울 거니까 일단 이 변수의 이름은 알파벳으로 만들 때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만들어도 괜찮다. 그런데 뭐 여러 가지 규칙이 있다. 근데 그 규칙을 벗어나면 안 되는데 그 규칙은 다음 장에서 배우겠다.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자, 변수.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E, %LE. 자, 얘네들도 똑같이 float이에요. Float. 그리고 더블. 똑같습니다. Float, double, float, double. 실수 입력, 실수 입력. 이 표기법이랬죠. 그죠? 이 표기법. 알죠? 이 표기법. Printf 할 때 공부했었잖아요. 그죠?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제 확실히 알게 됩니다. 예제 2-13.c를 한번 봅시다. 교재 51페이지에 있습니다. 51페이지. 자, 이 페이지를 보시면 여러분들 1번, 2번 이거 뭡니까? 자, 여기다 쓸게요. F1이라고 하는 메모리 공간 이렇게 만들고 F2라고 하는 메모리 공간 만들었어요. 그게 1번입니다. 그쵸? 지금 분석하고 있는 거예요. 2번에서는 뭐 하죠? 더블, 더블 D1 박스 하나 만들고 더블 D2 박스 이렇게 하나 딱 만들었어요. 그럼 주소는 이게 우리 눈에 이렇게 이렇게 우리 눈으로 보고 있지만 코드상으로 눈에 안 보이잖아요. 코드상으로 이렇게 눈에 보고 있지만 메모리상으로 이렇게 눈에 잘 안 보이잖아요. 그죠? 이게 어디 주소에 있습니까? ampersand F1, ampersand F2, ampersand D1, ampersand D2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주소. 자, 봅시다. Printf float형 실수 2개 입력, float형 실수 2개 입력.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1.1, 2.2를 쳤어요. 자, scanf 읽어오는데 어떤 형식으로 두 실수 데이터를 읽어오느냐? 하나는 %f 형식으로 읽어오고 하나는 %e 형식으로 읽어온대요. %e. 자, 그래서 그 ampersand F1, ampersand F2 여기와 여기에다가 데이터를 집어넣는데, 그래서 여기 1.1이 들어가고 여기는 2.2가 들어가겠죠. 그쵸?
그리고 3번에서 printf로 찍어냅니다. 어떻게 찍어내느냐. float형 실수 출력 F1은 %f. 지금 F1에 들어가 있는 값이 요 형식으로 찍어내래요. F1에 들어가 있는 값은 1.1입니다. 그죠? 1.1. 자, 그랬으니까 이게 1.10000 소수점 6자리까지 포함하고 있고요. F2가 갖고 있는 값은 2.2예요. 2.2. 2.2. 그쵸? 그거를 ampersand 2 형식으로 하니까 2.2 곱하기 10의 더 2.2 곱하기 10의 0승 이렇게 되는 거죠. 모든 수의 0승은 1이니까요. 자, 4번 봅시다. 4번. printf double형 실수 2개 입력. 자, double형 실수 2개 입력. 그래서 하나는 3.1, 4.1을 쳤어요. 자, 여러분들이 키보드로 치니까 5번이 돕니다. 스캔 읽어와라. 어떤 형식으로? 하나는 %LF 형식으로, 하나는 %LE 형식으로. 그래서 ampersand D1, ampersand D2에다가 주소값에다가 그 여러분들이 넣었던, 쳤던 3.1과 4.1을 넣습니다. 여기 3.1, 4.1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죠? 자, 그래서 6번 printf 여기에서 여기까지 찍어내죠. 자, 찍는데 D1에 들어가 있는 값을 %LF 형식으로, D2에 들어가 있는 걸 %LE 형식으로 이렇게 찍어냅니다. 자, 그래서 3.1, 4.1. 아, 선생님, %F, %E의 결과, 그리고 %LE, LF, %E, LE. 자, 여러분들 궁금하죠, 그죠? 언제 %F, %E를 쓰느냐, 언제 %LF, %LE를 쓰느냐. L이 붙었죠, L. 여기 L. 더블형 변수를 만들 때는, 실수 변수를 만들 때는 이렇게 입력, 출력 서식을 %LF나 %LE로 쓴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F float 형식으로 변수를 만들 때는 %F나 %E 형식으로 입출력을 하는 서식이다. 이렇게 일단 알아둡시다. 나머지는 제가 아까도 그랬죠. 이 scanf 함수하고 printf 함수는 이 교재가 끝날 때까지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익숙해질 거예요. 익숙해질 때까지 또 계속 눈으로 봐야 되겠죠. 그쵸? 봐야 되니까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이거를 잘 몰라도 지혜롭게 살짝살짝 넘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아, 요런 게 있구나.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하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 %LF, %F 이건 더블형으로 쓰고 이건 float형으로 쓰는데요. 실수 변수를 만들 때 이거 차이가 없는데 언제 쓰나요? 그 차이는 나중에 여러분들 이 강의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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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드밴스드하게 좀 진보되게 이렇게 흘러가게 되면 이것 자체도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요거 하나는 알아두시는 건 뭐냐면 우리가 데이터의 손실을 없애기 위해서 실수형 변수를 만들 땐 더블을 많이 쓴다. float보다는. 뭘 많이 쓴다고요? 더블을 많이 쓴다고요. 이 더블. 그럼 더블을 많이 쓰니까 뭘 많이 쓰겠어요? %LF 형식을 많이 쓰겠죠. 또 하나 %LE 형식도 많이 쓰는데 우리가 이런 형태는 잘 그 데이터가 길어지지 않은 한 잘 쓰진 않습니다. %LF 형식으로 많이 쓴다는 거. 일단 요거까지만 알아둡시다. 여기까지만. 자, 차차 알아갑니다. 자, 공부한 내용 떠올리기를 보시면, 자, C 언어의 기본 구조, 우리 2장에서는 C 언어의 기본 구조 배웠어요. C 언어의 기본 구조가 몇 페이지 있냐고요? 27페이지. 그죠? 27페이지. 자, 그 다음에 모니터에 데이터를 출력하기 위해 printf를 사용했다. 자, 기억나시죠? 그죠? 그래서 이 35페이지부터 요 공부를 했었고, 35페이지부터. 그리고 지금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키보드로부터 scanf 함수를 이용하는 것. 자, 근데 scanf 함수로 입력받은 데이터를 저장하고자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습니까? 변수를 만들어야 된다, 변수. 자, 근데 변수를 만들 때는 정수를 만드는 방법하고 실수를 만드는 방법이 있다. 정수를 만들 때는 int를 쓴다, 이렇게 int. 그죠? int. 기억나세요? 그래서 %d 또는 %x, 그 다음에 %o, 팔진수. 실수를 만들 때는 float이냐, float보다 2배인 거, 더블이냐, 이런 형식으로 만든다. 그래서 float일 때는 %f, %, %e, 그죠? 더블일 때는 %f, %e에서 l을 붙인다, 이렇게 L. 길다 이거죠. long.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 문자를 입력받을 때는 어떻게 해요? 안 배웠죠, 아직. %c 캐릭터. 우리 출력할 때는 배웠어요. 캐릭터. 문자 열을 입력할 때는 어떻게 해요? %s. 아직 안 배웠죠, 그쵸? 이것도 지금 배우면 너무 헷갈리고 귀찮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자연스럽게 알게 되니까 이것도 넘어가자는 얘기예요. 맞죠? 그래서 오늘 배운 거는 이렇게 데이터에는, 숫자 데이터는 정수하고 실수가 있더라. 정수에는 int형으로 변수를 많이 만들고 실수는 float과 double로 많이 만들더라. 일단 이렇게만 알아둡시다. 알겠죠?
자, 마지막으로요. 여러분들 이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서 제가 그림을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사랑과 지혜의 탈무드의 출처에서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스에 이 철학자가 있어요. 그리스에 그 디오게네스라는 철학자가 있고 이 부자가 있었는데 이 부자가 어느 날 이 철학자를 초대했습니다. 초대를 했습니다. 부자. 근데 초대를 했는데 부자가 계속해서 자기 자랑만 하는 거예요. 자랑만. 이 철학자에게 1분도 시간도 안 줍니다. 자기 얘기를 할 시간을. 계속 자랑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디오게네스가 너무 화가 났어요. 화가 났어요. 화가 너무 나가지고 부자 얼굴에 가래침을 뱉었습니다. 이렇게 팩! 이렇게 뱉었어요. 부자는 너무 너무 황당한 거죠. 그래서 왜 뱉었느냐 물어봤더니 이 철학자가 그랬습니다. 하루 종일 당신 얘기만 하고 그리고 듣다 보니까 당신 집 너무나 깨끗하고 좋습니다. 제가 오늘 가래침이 뱉고 싶어서 뱉을 곳을 찾아보니까 뱉을 곳이 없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당신 얼굴에 뱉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대요. 아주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쓰레기를 뱉고 싶었는데 뱉을 곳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유를 생각해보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당신의 얼굴이 이 집에서 굉장히 교만하고 더러워 보인다는 얘기다. 이렇게 보였대요. 이 철학자는 그렇게 생각했답니다. 얼굴이 굉장히 교만하고 더러워 보였대요. 자, 여러분들 친구 사귈 때 친구들 만나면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친구 얘기 잘 듣지 않고요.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얘기하다가 보면은 자기 얘기만 하고 남 얘기 잘 안 듣고 화부터 내는 사람들 되게 많죠. 그쵸? 아마 이 사랑과 지혜 탈무드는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친구를 만나려면요, 남의 얘기, 친구의 얘기를 들어주는, 친구의 얘기를 들어주는 그런 사람들이 좋은 친구가 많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C 언어 본색을 듣는 여러분들은요, 친구를 만날 때 친구의 얘기를 들어주는, 그러기 위해서 만남을 이어가세요. 아시겠죠? 내 얘기를 위해서, 내 자랑을 위해서 친구를 만나지 마십시오. 그러면 좋은 친구가 여러분들 곁엔 없습니다. 저도 참 어렵지만 제가 이 얘기를 듣고 저도 항상 노력합니다. 남의 상대방의 얘기를 존중해주고 들어주려고 하는 그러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2장 끝났고요. 다음 장에 3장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